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작 to부정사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해요. 음, to부정사 문법 시간에 배우긴, 배운 사람도 있고 또 아, 오늘이 처음인 시간이 있을 텐데 짤막하게 to부정사 간단하게 문법 파트 정리하고 그 다음에 바로 영작 다 맞추겠습니다. 페이지는 사십일 쪽을 펴주세요. 네, to부정사는요. 원래는 동사가 있었어요. 예. 동사는 원래 문장에서 서술어밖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to, 도, 동사에다가 to를 붙여서 to에다가 동사 원형을 붙여서 이것을 명사와 형용사와 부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럼 명사, 형용사, 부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것들만으로는 문장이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자, 우선 명사. 처음에는 주어로 쓰여요. 주어 맨 앞자리에 오죠. 여기에 to do가 들어가면 어떻게 해석되냐면 무엇 무엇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돼요. 그리고 무엇 무엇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죠. 자, 그 다음에는 이 명사는 목적어 자리에도 이 to부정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문장에서 세 번째 자리죠. 주어 동사 to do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것을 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어 자리에도 명사가 to부정사로서 들어갈 수 있어요. 주어 비동사 to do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무엇 무엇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형용사로도 들어갈 수 있는데요. 형용사가 뭐죠? 많이 들어봐서 익숙하지만 형용사가 뭐예요? 라고 하면 조금, 어, 대답을 한 번에 잘 해내기가 어려워요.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명사를 꾸며주는 거라고요. 그러면 이 동사도 to만 붙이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해석되냐면 우리나라 말로 무엇 무엇 니은, 니은, 리을, 하는, 할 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부사로도 해석이 될 수 있어요. 부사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부사에는 가장 유명한 것이 자, 무엇 무엇을 위하여라는 목적의 부사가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얘는 무엇 무엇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돼요. 자, 우리나라 말은 주어면 은는이가, 목적이면 뭐뭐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미와 조사가 다 다르게 해석이 되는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나 다 to do, to do, to do 라고 해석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장을 접하셔서 이게 명사적 용법인지 형용사적 용법인지 부사적 용법인지 그거를 읽어내셔야 돼요. 자, 그런 연습하기 위해서 자, 오늘도 사십일 쪽 자, 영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나는 뉴스를 보기 위해. 여기 위해 보이시죠? 뉴스를 보기 위해 이 부분이 바로 부사적 용법으로 to부정사가 쓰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영, 그래서 답을 맞추면 I turned on the T V. 그쵸. 그 다음에 뒤에 부사로 to watch the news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 번. 나는 물을 마실 필요가 없다. 아, 이거는요. 어, 조금 우리나라 말에서 약간 변형이 필요해요. 물을 마실 필요가 없다를 뭐로 바꿀 거냐면요. 필요가 need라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물을 마시는 것을 필요로 하다라고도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약간은 직역투죠. 의역투가 아니라요. 자연스러운 의역이 아니라 직역투를 바꿨어요. 그렇게 되면 이 영어 국어를 한글로 바꿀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I need, 나는 필요로 해요. 무엇을? To drink water. 자, 이렇게 됐죠. 자, 삼 번. 그녀의 꿈은 조종사가 되는 것이다. 것이다 나왔어요. 그럼 무슨 뭐가 필요하죠? 명사적 용법에 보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정답은 Her dream is to become a pilot 이 되는 거예요. 사 번. 지미는 웃기는 말할 거리가 있다. 웃기는. 자, 그러면 이것도 조금 약간 직역투로 바꿀 필요가 있어요. 지미는 가지고 있다라는 단어가 보기에 나오네요. 그리고 무언거리를 갖다가 우리 something으로 가봅시다. 말할. 어? 리을이 붙었죠? 이거 뭐죠? 리을, 리을, 하는 할. 그렇죠? 형용사적 용법에 어, to부정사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면 해석을 하면, 그 영작을 하면 Jimmy has something funny to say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something이 대명사로 먼저 쓰이고요. 형용사가 웃긴이라는 형용사가 그 다음에 뒤로 와주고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맨 마지막으로 오면은 완성입니다. 여기서 많이 어려웠죠? 사 번 별표해주세요. 나중에 학교 시험으로도 잘 나옵니다. 오 번. 눈사람을 만드는 것은 신이 난다. 자, 눈사람을 만드는 것은 이 주어가 되겠네요. 이거는 명사의 주어적 용법이에요. 자, 근데 보기를 보니까 it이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것은 it 가주어. 다음에 to도 있으니까 to 진주어 구문이구나. 주어가 너무 길어서 앞에 가주어 it을 쓰고 뒤에 to부정사를 보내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정답은 It is exciting to build a snowman 이 되는 거죠. 육 번. 그는 노트북을 사기로 결정했다. 여기서 결정했다 이 decide도 타동사예요. 자, 그래서 어, 영작을 하면 He decided to buy a laptop 이라고 해서 얘가 to부정사의 목적어, 명사의 목적어 용법을 쓰게 됐네요. 빈칸 채우기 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이탈리아, 나의 부모님은 이탈리아를 방문하는, 방문할 계획을 갖고 있다. 이 문장도 조금의 직역투의 변형, 번역이 필요해요. 플랜이, 계획하다가 플랜이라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방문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어 근데 영어에서는 plan to를 써요. 타동사로요. 그래서 영작을 하면 My plans, my parents plan to visit Italy 라고 해서 명사의 목적어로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 이 번 나는 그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뭐하기 위해서, 오, 네, 이거, 이거 중괄호 가지고요. 선물을 샀다. 그래서 부사적 용법이죠. 자, 영작을 하면 I bought a present to celebrate his birthday. 자, 삼 번 나는 끝내야 할 숙제가 조금 있다. 끝내야 할 중괄호 치시고 이 부분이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 쓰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I have some homework to finish. 근데 약간 여기서 이상하죠. 왜냐하면 보통 형용사는 앞에 오잖아요. Cute baby, cute dog 이렇게 오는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요, 뒤에서 명사를 꾸며줍니다. 알겠죠? 자, 사 번 그의 목표는 십 킬로그램을 빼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이다. 여기가 바로 명사적 용법의 보어가 되겠네요. 것이다니까요. His goal is to lose ten kilograms. 여기 되겠습니다. 오 번 이밀리는 공포 영화를 보기를 원한다. 이것도 약간의 직역으로 바꿔야 돼요. 원한다가 wants라는 타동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Emily wants에다가 어, Emily wants to watch a horror movie 이렇게 목적어로 쓰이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에밀리가 wants가 현재 시제이고 에밀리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wants에 s를 붙여주는 거예요. 이거 꼭 별표해 주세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십이 쪽. 제인은 우산을 가져오기 위해 집으로 갔다. 우산을 가져오기 위해 중괄호 해주시고요. 자, 이것을 자, 이렇게 어, 영작을 하면 Jane went home 그 다음에 to get an umbrella. 자, 이게 부사적 용법으로 보이시죠? 이 번 그들은 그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기를 희망한다. 뭐뭐 하기를 희망하다의 목적어로 쓰였네요. 영작을 하면 They hope to find the answer to the question. to부터 끝까지 목적어가 되겠네요. 삼 번 매일 운동하는 것이 좋다 하면서 여기 지금 매일 운동하는 것이 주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니까 어, 물론 여기서도 to exercise is good 이라고 해도 돼요. 어, 지금 제가 답으로는 안 적었는데 to exercise every day is good이라고 하는 것도 좋지만 근데 여기서는 everyday가 지금 뒤에 나온 거 별표 치세요. 아, everyday가 지금 뒤에 나왔죠. 그럴 경우에는 to 부정사를 뒤로 쓰라는 거예요. 그럼 뭐가 필요하죠? 그죠? it 가주어, to 진주어. 구문이네요. 정답으로는 it's 혹은 it is good to exercise every day. 사 번 나의 형은 운전하는 것을 배우고 있다. 자, 뭐뭐 하는 것을, 운전하는 것을 목적어가 되겠네요. 그래서 영작하면 My brother is learning to drive.
오 번 헤일리는 그녀를 도울 누군가를 찾았다. 도울. 자, 이거 도울이니까 형용사적 용법이네요. 영작하면 Haley found someone to help, help her. To help her이 앞에 있는 someone을 꾸며주네요. 자, 틀린 부분 고쳐쓰기. 그 예약을 하기 위해 그 호텔에 전화했다. 뭐뭐 하기 위해 to부정사네요. 하기 위해 to부정사네요. 그래서 he called the hotel to가 빠졌네요. make 앞에 to를 씁시다. 이 번 나는 저녁으로 타코를 먹는 것을, 타코 저녁으로 타코를 먹는 것을이 목적어가 되네요. 을을이니까요. 근데 뭐가 빠졌죠? 또 to가 빠졌죠? I choose to eat a taco for dinner. 삼 번 우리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 중요하다. 우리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이 주어니까 자, 음 그렇군요. 근데 이것이 주어가 되는데 주어가 뒤에 왔어요. 뭐가 필요하죠? it 가주어, to 진주어니까 it's 혹은 it is important to remember our history. 사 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흥미롭다 하는 것은 주어. 그러면 근데 이번에는 to meet new people 주어가 맨 앞에 왔어요. 제가 얘기 안 했지만 to 부정사가 주어로 왔을 경우는, 경우에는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to meet her new, new people 그다음에 is interesting이라고 하면 됩니다. 혹은 가주어 진주어로서 it's not it is interesting to meet new people이라고 해도 되고요. 오 번 항상 배울 만한 새로운 것은 있다 라고 배울, 배울이 자, 형용사적 용법이네요. 그래서 there is always something new to learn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To learn이 some, something을 꾸며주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삼 쪽 주어진 단어로 영작하기. 그녀는 주어, 수영을 걸어갔다 동사, 수영을 하기 위해 이 부분이 to부정사가 되겠고요. 다음에 해변으로 자, 부사네요. 그래서 자, 답은 she walked to the beach 뭐 하기 위해서 to swim 이렇게 부사적 용법을 맨 뒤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일 번 자, 문장 완성하세요. 나는 너에게 보여줄 몇 장의 사진이다. 보여줄이라는 애가 형용사로 쓰였네요. 그래서 답은 I bought some photos to show you. Show you가 to show you가 photos를 꾸며주네요. 이 번 루프는 일출을 보기 위해. 일출을 보기 위해가 이번에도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죠. 그래서 정답은 The Loop will get up early to see the sun, sunrise. 자, 해가 뜨는 것 일출은 sunrise. 해가 뜬 해가 지는 일몰은 sunset이 되겠습니다. 삼 번 그들은 집에 머물기로 결정했다.
이것도 약간 아까 decide가 뭐라고 해, 결정이다. choose가 이것도 choose가 타동사예요. 그래서 나는 집에 머물기를 결정했다. 이렇게 을를로 조금 바꿔주면 좋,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목적어로 쓰면 I, they chose to stay home 이라고 하면 됩니다. 사 번. 나는 오늘 밤 외식하고 싶지 않다. want의 want, 지금 뭐뭐 하고 싶다의 want도요. 어, 뒤에 타동, 목적어가 오는 타동사거든요. 그래서 I don't, I do not want to eat out tonight 이라고 하면 됩니다. to부정사가 지금 목적어로 쓰였죠. 오 번. 부산은 방문할 많은 장소를 가지고 있다. 부산은 방문할, 그러니까 얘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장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산 has many places to visit 이라고 해서 뒤에, 뒤에서 place를 꾸며줍니다. 육 번. 나는 캐나다로 여행하기 위해, 여, 캐나다로 여행하기 위해 부사적 용법으로 to부정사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I am, I am saving money. 그 다음에 to travel to Canada 이렇게 뒤에다가 부사적 용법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